안녕하세요, 김영식입니다. 나의 따뜻한 마음을 당신께 드리오니 항상 건강하세요. 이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나의 소중한 당신, 하늘에서 맺어준 우리의 인연, 내가 당신에게 먼저 웃어주는 것은 그대를 사랑하고 좋아하고 있기 때문이죠. 이제는 내 마음을 알겠니? 내가 먼저 손 내미는 것은 당신의 따뜻함을 마음을 가졌기 때문이죠. 내가 먼저 당신을 용서하는 것은 당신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라죠. 내가 먼저 사랑으로 감싸주는 것은 우리의 행복이 있기 때문이네. 당신을 향해 활짝 웃는 마음의 꽃 한 송이 그대 마음에 드리오니 오늘 하루도 활짝 웃는 마음의 꽃처럼 기분 좋은 웃음 가득한.